거룩의 특징 두 번째 시간입니다. 거룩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죄의 지배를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삶을 삶으로 저항하고 벗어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살았던 죄인의 삶을 완전히 벗어나려는 노력을 진지하게 합니다. 물론 발목이 잡힐 수 있습니다. 내가 새 사람이 되기로 마음 먹었다 해도 세상은 나를 너그럽게 봐주지 않습니다. 마치 세상이 거룩하게 살겠다는 선택을 한 나를 거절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은 핍박과 손해를 입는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러나 거룩의 힘은 세상의 저항과 비교할 수 없는 초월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죄사함만이 아니라 죄의 권세로부터의 구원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신이 공격을 해도 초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치 애굽의 왕 바로에 탄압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손길로 구원에 이르렀던 10가지 기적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나의 고난이 즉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계획해 놓은 정확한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문화적, 역사적, 사회적, 환경적, 공동체적, 내면의 힘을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의 외적 증명을 위해서 나의 구원을 실현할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십니다. 하나님이 기분 따라 나를 구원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이기만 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기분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언약에 신실한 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히 순종하고 믿음으로 일관하며 산다면 하나님은 이미 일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미 일하신다. 이미 일하신다는 표현을 즉시 일하신다고 말해도 됩니다. 거룩은 단순히 죄를 덜 짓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거룩은 죄의 권세에서의 해방을 말합니다. 완전한 해방, 이미 시작된 해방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나의 모든 선택을 집중합니다. 다른 것은 모두 배제하죠. 그런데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룩의 힘의 근원은 나의 의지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거룩하기 위한 힘의 근원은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던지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의탁되어야 합니다. 구독자님이 거룩한 삶을 살고 싶다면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함의 근원으로 인식하고 신뢰할 때 비로소 거룩에 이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엔 거룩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